안녕하십니까. 저 김미진입니다. 왕의 재정 예, 단행본을 출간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이 재정책을 쓴다는 것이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안 쓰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 이유는 저의 부끄러운 지난 과거들을 어, 이 책으로 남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유튜브에 많은 동영상이 있는데 그건 언제든지 지울 수 있는 거지만 이 책으로 남기면은 어, 지울 수 없기 때문에 어, 제가 굳이 책으로 이것을 어, 쓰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가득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에 어, 주님께서 저에게 어, 이 재정책을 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때 저는 어, 쓰고 싶지 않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주님, 제가 왜 써야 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주님께서는 이 재정책을 통해서 이 낙심자들 그리고 불신자들이 정말로 어, 주님 안으로 돌아오게 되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벽에 제가 즉시로 주님 앞에 주님, 이 책이 불신자와 낙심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된다면 저는 쓰겠습니다 하고 그날 새벽부터 제가 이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재정책은 제가 쓰고 싶었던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라고 명령하셔서 제가 쓰게 된 것입니다. 어, 가급 이 재정책 안에 있는 이 모든 내용은 어, 확인이 가능한 것들, 어, 그 다음 어, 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증인이 있는 것들 위주로 어, 쓰게 되었는데요. 불신자, 낙심자들도 쉽게 접근하여 어, 읽을 수 있도록 어, 쓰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불신자, 어, 낙심자들이 읽혀지면 참으로 예, 좋겠습니다. 어, 이 낙심자, 어, 불신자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예수를 믿다가 낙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 중심 핵심에 이 재물이 있다. 어, 이, 너는 지금 재물을 다루지만 너 재물을 다루지만 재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믿음, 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포장은 재정이지만 그 안에 근본적인 것, 믿음과 복음이 그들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교회가 오랫동안 이 부흥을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도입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많이 성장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큰 부흥을 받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힘들었던 게 뭐냐면 결국 이 재물이 그 사람들 발목을 잡았죠. 어, 결국은 이 빚진 삶들 이런 것들이 전적으로 주님을 따라가서 살, 살 수 없도록 발목 잡았죠. 그래서 어, 이 빚진 사람은 정말로 주님의 사역 가운데 위탁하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예, 쓰임받고 싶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빚으로 묶여 있고 이 재물로 묶여 있어서 돈에 의해서, 돈을 위해서 돈을 따라가는 삶들을 다 선택하게 되었죠. 예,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했냐면 진정 이 한국교회 부흥의 열쇠는 재물에 있다. 이 말은 돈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주인을 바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이시고 그분만을 섬기려면 이 재물로부터 정말 이 새로운 기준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 그런 분들은요, 그런 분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사도 바울 선생님의 말씀을 깊이 심장에 새겨야 됩니다. 일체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부하든지 내가 부하지 않든지 예, 그 안에서 생활하는 법들을 또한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부하지 않다 하더라도 비교해서 계속적으로 내가 이 부하지 않은 것 때문에 비교의식에 빠져서 늘 내가 돈이 조금만 더 있으면 행복할 텐데, 내가 조금만 더 벌면 내 삶이 더 정말 이, 이 행복한 삶으로 갈 수 있을 텐데, 이거는 끊임없는 비교의식으로 빠지게 만들고 또 끊임없이 이 자기 자리를 이 불만족하게끔 만들기 때문에 정말로 먼저는 이 자족하는 것. 돈이 많은 사람은 어, 돈이 많다고 많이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경제 영역, 자기의 영역 안에 그, 어, 그만큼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족하는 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 돈을 일억 번다고 해서 일억을 다 쓰는 게 아니라 나는 그럼 얼마 쓸 거냐? 오백만 원만 쓸 거냐? 그러면 구천오백원 어떻게 할 거냐? 정말 하나님 나라 안에 보낼 수 있다. 이런 삶을 살려면 자족하는 삶을 부자도 배우고 정말 돈이 좀 부족한 사람도 배우지 않으면 돈으로부터 어, 부족한 사람만 불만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진 사람은 더 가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역시 불만족이 생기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자족하는 것, 부자나 부, 그렇지 않으나 모든 사람이 주님 안에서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예, 이 자족하는 걸 먼저 배워야만 이 돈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걸 배우길 권면합니다. 성부다 이렇게 말하면요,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데 재물의 형태가 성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이 성부다 이, 이 말은 어, 성경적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 성경적인가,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돈의 지출 방법이 성경적인가. 그러면 내가 삼백만 원을 벌어도 나는 성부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이백만 원을 벌어도 나는 성부로 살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성부의 삶과 속부의 삶이 어떤가, 이거는 돈의 버는 거와 돈의 지출 과정을 쭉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성부다 이러면 성부로서 돈을 하나님이 많이 주실 수도 있고 또한 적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무조건 돈이 많이 있어야만 성부다는 개념은 잘못된 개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 나는 성경적 가치 기준으로 돈 버는 거, 쓰는 거를 성경적으로 쓰겠다. 먼저는 그 결정이 성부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 이 성부는요, 반드시 어, 나는 재정의 형태가 많아서 혹시 성부로서 굉장한 물질의 어떤 이 흐름이 내 안에 있다라고 판단된다면 이걸 계속적으로 누리기 생각, 누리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넘치는 거, 나의 창고에 넘치도록 들어오는 이 물질을 나만을 위하여, 가족들만을 위하여 쓰게 된다면 성경은 이 사람은 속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의 형태가 많은 성부들은요, 반드시 주님 앞에 결정해야 됩니다. 내 창고는 얼마면 되는가, 이것을 결정해서 그 창고만큼만 쓰고 나머지 돈은 정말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정말 가난한 자들에게, 그들에게 정말로 이 재물들이 흘러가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 나의 영광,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온 땅에 이 재물을 가지고 정말로 성부들은 성빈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스스로 가난하기로 결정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오늘날 뭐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이나 열두 제자나 엘리야나 엘리사일 수 있는데 오늘날은 누굽니까? 선교사님들, 그리고 지역교회의 목사님들, 그리고 선교단체 전임 간사님들, 이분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빈들입니다. 이분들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온 땅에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이키는 하나님 나라 안으로, 이런 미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성부들은 하나님이 이 성빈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부들에게 물질을 부으십니다. 성부들에게 물질을 주시고 이 성부들은 자기의 물질을 성빈들에게 줘야 됩니다. 그래서 성빈 선교사, 성빈 목사님, 성빈 선교단체 간사들한테 이 물질을 옮겨놔서 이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이 물질을 가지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떠냐면 잃어버린 영혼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 안에 돌아올 수 있도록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거죠. 교회 건축이 있을 수 있고요. 선교지의 병원 건축이 있을 수 있고요. 네, 고아와 과부와 객들을 위한 어떤 그 구제 사역이 또한 있을 수 있고요. 학원이 있을 수 있고요. 학교도 있을 수 있죠. 이게 이런 모든 사역에는 헌신된 사람이 필요하고 바로 더 필요한 게 재물이라는 거죠. 이 재물은 하나님 나라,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재정 관리는요, 첫째 성경에서는 어, 제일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지출과 수익 구조에 있어가지고 이 지출보다는 수익 구조가 많은 구조로 돈 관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삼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다면 삼백 안에서 저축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삼백을 다 쓰고 또 카드 할부 쓰고 또 대출 쓰고 신용대출 쓰고 담보대출 쓰는 거, 이런 삶은 지출이 많은 구조예요.
성경에서는 지출이 많은 구조는 가난해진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이 재정관리의 핵심은 수익 구조를 많게 구조조정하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안 먹고 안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명품을 좋아해서 명품을 구입을 하는데요. 삼백만 원짜리 명품을 구입하고 명품을 구입했다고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어, 명품을 지금 구입한 것이 아니고 당신은 가난을 구입했다. 지금 당신에게 그 물건은 가난을 선물했다. 그래서 당신은 지금 수입 구조를 넘어서서 이 지출 구조를 지금 쓰고 있다. 어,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첫째는 수익 구조가 많은 것으로 구조조정을 반드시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삼백 벌던 지금 시즌에서 다음 시즌에서는 삼천을 벌 수도 있는 거죠. 어떤 시즌 안에 있을지 모르는데 지금 있는 이 시즌 안에서 잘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다음 시즌을 주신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첫째는 구조조정하라. 수입이 많은 것으로 구조조정하라. 두 번째는 어, 오직 빚, 빚 갚는 거, 빚 갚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라. 그러니까 이거는 빚 갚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주인 바꾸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왕의 엔씨엠엔 왕의 재정학교에서는 이 강력한 프로젝트를 가지고 학생들을 십이 주간 훈련했는 결과 학생들의 이 간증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정말로 놀랍게 칠 년 동안 빚 갚은 것보다 이 십이 주 동안 빚 갚은 거에 엘티이급이다. 너무 빨리 갚아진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예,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주인을 온전히 바꾸고 주님만이 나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라고 결정하고 빚을 갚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엑스트라 머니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어떤 방법일지 몰라요. 어떤 사람에게 수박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 정말 내가 필요했는데 아, 어, 이번에는 꼭 김치냉장고를 바꿔야 되는데 김치냉장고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 엑스트라 머니로 생각지도 않은 보너스가 들어올 수 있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빚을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제 주인 바꾸기 프로젝트에 돌입하면 하나님이 많은 엑스트라 돈을 보낸다는 거 여러분 경험할 텐데요. 근데 이 엑스트라 돈이 들어오면 여러분이 또 다른 곳에 지출하면 안 돼요. 이 엑스트라 머니는 빚 갚는데 최우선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빚이 빨리 갚아지고요. 세 번째는요, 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은요, 하나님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잖아요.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할 때 첫 번째, 태초에 아무것도 없을 때 나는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 이게 사실 이 한마디로 성경 전체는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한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예, 금도 은도 그분 것입니다. 그분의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거죠. 재물의 주인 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는 내가 공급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걱정하지 말아라. 이것은 내가 걱정할 일이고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이 세 가지는 내가 너에게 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믿는 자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떠냐? 내가 주인이고 내가 공급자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세 가지 원칙을 깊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부들에게 요청하는 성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렇게 믿음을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것 되게 하는 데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거 믿으면 천국 가는데 안 믿으면 못 가는 거예요. 그 원리입니다. 모든 약속의 말씀에서 나의 믿음을 결부시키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내는 데는 이게 가장 필요합니다. 믿음을 결부시켜라. 두 번째는 하나님은 참 놀랐습니다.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겸손이라는 것은 교만과 반대 아니겠습니까? 교만은 자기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떠나는 것이 교만이기 때문에 겸손은 자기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광범위한 거죠. 권위를 하나님이 지금 대리로 줬다면 대리의 권위만큼 발휘하는 게 겸손입니다. 네, 하나님이 지금 삼백만 원을 주셨다면 삼백만 원 안에서 생활하는 게 겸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굉장히 이렇게 겸손할, 자기 자리를 떠나지 않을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온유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온유한 성품, 온유한 거에 대해서 제가 책에 쭉 썼는데요. 온유하지 않는 자는 유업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온유하다라는 게 성경적 뜻이 뭐겠습니까? 이 말씀에 길들여진 자다. 그러니까 이 온유한 자는 말씀에 길들여지기 때문에 나의 성격, 나의 어떤 이 혈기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가는 그 모든 이어가는 그 과정들을 제가 성경에, 아니, 아니, 성경의 글을 제가 책을 다 담았는데, 이 온유한 자녀에게 쭉 그 유업이 흘러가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유한 성품이 얼마나 이 중요한가를 아시게 될 것이고요.
부지런하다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지런하라는 거는 성경 여러 곳에 말합니다. 개미에게도 배워라 라고 얘기하시고, 그래서 이 부지런하란 말은 이겁니다. 네가 할 일은 네가 하고 내가 할 일은 내가 한다, 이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건 두 가지잖아요. 순종할 것은 순종하고 하나님이 하실 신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이 부지런하라는 것은 내가 할 일을 마땅히 내가 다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려야 되는데, 내가 할 일을 전혀 하지 않고 하나님 그냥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지런함, 이건 굉장히 중요한 성품이라 말하고요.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 이게 한, 재물을 하나님이 주실 때 그분의 뜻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우리의 창고를 가득 채우고 훨씬 더 넘는 우리에게 더 필요하지 않을 만큼의 재물을 주실까 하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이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빈들에게 이 재물을 옮겨줘서 성빈이 하나님 나라 확장하고 이 프로젝트를 만들어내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는데 이 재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뜻에 맞게끔. 그래서 이 다섯 가지는 어, 성부에게 굉장히 중요한 성품이다. 그 다음 또 말씀 많이 하고 있죠. 너그러운 자가 되라. 선한 일을 하라. 예, 어, 선한 사업을 많이 해라. 예, 이런 많은 이 성품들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근데요, 그거는 굉장히 쉬운 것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얘기할 때는 결코 어려운 걸 <laughs> 요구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운 거. 그냥 그것이 그냥 하나님 성품, 예, 그분 성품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왕의 재정 이 책은요, 어, 어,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는데요. 어, 돈이 뭐 굉장히 많아야 어, 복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복받았습니다. 예, 우리는 예수 믿는 걸로 이미 우리는 충분한 복을 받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 창세기부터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 재물이 빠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재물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 재물을 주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우리가 그냥 쉽게 지나가는 그 성경 전체 삼천 구절 안에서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이, 제 이 책을 아마 여러분들이 다 읽게 되시면 아마 많은 오해가 아마 풀릴 거예요. 이것은 어, 어떤 성부 예찬론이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재물을 움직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어, 이 책을 통해서 성부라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반드시 성빈으로 살아라.
당신이 성부냐, 당신이 혹시 재물이 주님께서 많이 주셨냐? 그러면 절제하라. 그리고 작게 쓰라. 그리고 나머지 돈은 성빈들에게 줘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우리가 함께 쓰임 받아야 된다. 어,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성빈이라면 인색하지 말라. 늘 얻어 쓰려고 하지 말아라. 당신이 성빈이라면 성부로 넉넉하게 베푸는 삶, 주는 삶 살아라. 그래야 그 베풀고 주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베풀고 더 주게 만든다. 성부는 성빈으로 살고 성빈은 성부로 살아라. 예, 이렇게 지금 책에서 예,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요, 정말로 이 재물에 대해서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재물이 좀 없는 사람이든 재물이 많은 사람이든 돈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가는 삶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